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말 못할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치질 환자들인데요. 여름철에 증상이 심해지는 것은 생활 습관과 관련이 깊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 더위가 심해지는 이맘때가 되면 여름 휴가를 기대하며 몸 만들기에 열중한 사람이 늘어나면서 갑작스러운 무리한 운동과 다이어트로 인해서 변비가 생기게 되고, 두 번째로는 휴가철 장거리 운전과 땀으로 인해 항문 주변이 습하게 되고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과도한 음주와 차가운 음식으로 인해 설사를 자주 하게 되는 것이 치질이 심해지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치질로 진료받은 환자는 이천칠 년 칠십사만 명에 그쳤는데요. 이천십삼 년에는 구십이만 명으로 매년 삼만 명 넘게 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 변 볼 때 항문이 찢어지면서 빨간 피가 나게 되고 갑자기 혹 같은 치질 덩어리가 밖으로 돌출되면서 붓고 통증을 느끼게 되고 분비물로 인해서 항문 주위 피부가 습해지면서 심하게 가려워지기도 합니다. 또한 잦은 설사로 인해 항문 점막이 헐거나 항문 농양이 생기기도 합니다. 치료로는 대부분 치질 연고나 좌약 같은 약물 치료만으로 호전이 가능하지만 혈전 치질이나 항문 농양이 생긴 경우에는 간단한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특히 항문 조직이 밖으로 빠져나온 치핵은 전체 항문 질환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만큼 흔합니다. 치질은 한 번 생기면 재발이 잘 되기 때문에 예방에 힘써야 합니다.
평소에 경미한 치질이 있으신 분들은 여름 휴가철이 오기 전에 틈틈이 좌욕 등으로 증세를 호전시키며 조기 치료를 해야 되겠고, 치질의 원인이 되는 변비나 잦은 설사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지나친 음주나 너무 자극적으로 맵거나 차가운 음식을 삼가하시고 평소 충분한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많이 섭취하시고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시어 건강하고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이 되겠습니다.
같은 자세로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항문에 압력이 쏠리게 됩니다. 휴가철 장거리 비행이나 운전을 할 때 자세를 자주 바꿔주고 틈틈이 일어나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